난 이집트 고대의 보물을 찾는 모험가. 하지만 피라미드는커녕 피라미 한 마리도 안 보이고 사막은 너무나도 덥고 난 돈이 없다. 아우, 목말라. 어이, 거기 잘생긴 오빠잉? 어? 우와! 이건 마시고 싶어. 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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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이다! 물이잖아! 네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음, 오, 어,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당신은 천사예요. 자, 삼만 원입니다, 손님. 에? 아, 삼만 원이요? 저 돈 없는데요. 뭐? 죽고 싶어? 에? 아니, 마시고 싶냐면서요? 물어만 봤지 마시라고는 안 했잖아. 아니, 그건 그렇다 치고, 아니, 무슨 물이 삼만 원이나 해요? 이게 바로 소비자 유통의 폐해야. 이 당신은 악마야. 아무튼 지금 당장은 돈이 없지만 제가 피라미드를 찾아서 파라오의 보물을 갖는다면 그때 백 배, 열 배, 아, 아, 다섯 배, 그래, 그렇게 돌려드릴게요. 그래서 말인데요, 혹시 아는 피라미드 있어요? 알지? 요 강 건너에 있단다. 오, 바로 그거예요. 제가 꼭 보물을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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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맞다. 나 정신 좀 봐. 그걸 말하는 걸 까먹었네. 거기 갔다가 돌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는데. 에이, 삼만 원만 버렸네. 오, 여기가 선착장. 아니, 잠깐만. 물이 이렇게나 많이 널려 있는데 그, 그 조그만한 물을 삼만 원이나 주고 샀다고? 금으로 만든 물이야, 이거 뭐야? 아무튼 나중에 소비자 고발원에 신고해야겠어. 안녕하세요. 건너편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형씨 설마 피라미드로 가는 거야? 거긴 너무 위험해서 아무도 안 가. 시작부터 난관이네. 아, 이거 어떡한다. 형씨, 가진 돈은 얼마나 있는데? 에? 가진 돈이요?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는데요. 뭐야, 거지였어? 여기가 어디라고 거지가 배를 타! 저리가! 어이, 어이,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네. 어? 나 때는 말이야, 어? 오백 원으로 아이스크림 두 개는 사 먹었다고. 아유, 아, 그럼 반대편까지 어떻게 건너가냐? 피라미드가 바로 앞에 보이는데 저거. 어, 배다! 배잖아! 근데 많이 낡았네. 이거라도 타야지 뭐. 좋아, 출발해볼까? 가다가 침몰하지만 않으면 좋겠는데. 어, 잠깐, 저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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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잖아! 왜 하필 악어가 저기 있어? 아이, 큰일 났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돌아가야겠다. 아, 어쩔 수 없지. 조금 멀더라도 좀 돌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짜, 도착! 요호! 하마터면 악어 뱃속을 탐험할 뻔했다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곧 피라미드가 보일 때가 됐는데, 피라미드 발견! 저게 피라미드! 오우, 짱 큰데? 어, 이건 또 뭐야? 유적인가? 오, 이래야 진짜 이집트 피라미드 앞 같지. 오, 멋진데? 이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이거? 음, 탐, 뭐라 써진 거야? 에이, 하나도 못 알아먹겠네. 이집트어는 이래서 어려워요. 내가 수학을 포기한 수포자인 이유가 있다니까. 어, 오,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네 이거. 좋아, 그러면은 단숨에 피라미드 속에 보물을 다 찾아볼까요? 가자! 어? 오, 분위기 장난 없어. 우와, 멋있어 멋있어. 이거 이거. 어? 당신의 키는 몇입니까? 어, 아, 내 키? 내 키, 어, 음, 일단은 백, 어, 뭐야? 피스톤 소리? 아, 맞는 숫자가 나면 소리가 나는구나. 그렇다면, 음, 백구십, 어, 한 삼 정도가 적당하겠지? 뭐야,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백구십삼은 소용도 없다 이건가? 어쩔 수 없지 이거. 아이, 다시 월 리셋 리셋. 그럼 비밀번호가 맞는 게 뭐야 이거? 어, 그래, 분명 맞는 버튼을 누르면 철컥 소리가 나는 거니까 어디 보자. 일, 어, 삼. 오, 맞았어 맞았어. 그 다음에 어, 뭐 해야 되지? 이, 칠! 에? 백삼십칠? 내 키가 백삼십칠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잠깐, 오, 당신 누구야? 시련이 시작될 겁니다. 뭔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야? 시련이라니. 나한텐 이제 보물을 찾는 엄청난 일밖에 남지 않았다고. 왜 어디 갔어? 어, 방금 그 사람은 뭐지? 귀신이야? 피라미드의 유령인가? 아이, 그럴 리가 없지. 그럼 문 왜 안 열리는 거야? 어, 암호를 외워야 되는 건가? 방금 암호 풀었는데! 주문이다! 열려라! 배달의 민족! 배달의 민족은 너무 심했지? 어! 문 열렸다! 아, 그래. 원래는 두 개 문이 열리는 건데 내 드립이 이상해서 하나만 열렸구만. <laughs> 자, 그럼 가볼까? 어, 오! 오, 여기도 분위기 장난 아니야. 누가 보면은 진짜로 피라미드에 온 것 같네. 아니, 잠깐만, 여기 진짜 피라미드잖아. 어, 어. 음, 오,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 건가, 이거? 오, 용암. 어, 함정 이런 거엔 또 내가 또 안 속지, 이거. 어, 그냥, 아, 잠깐만! 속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다시 살아서 돌아왔다. 이런 함정에 내가 속은 거는 이렇게 속으면 안 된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지. 어? 이 정도 식은죽 먹기라고 엉덩이로도 지나가겠다. 하지만 어? 정석적으로 탈출을 해야겠지. 와! 이거 봐, 이렇게 쉽게 탈출을 할 수 있어요. 아! 어, 발판, 발판 함정 있었어. 짠! 어, 한마트면 용암으로 또 떨어질 뻔했네. 어, 조심해, 이 함정 녀석. 와! 쉬워, 쉬워, 이 정도는. 자, 어, 잠깐, 여긴 복도. 오, 이 방은 길게 나열된 방이구만. 함정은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거. 어, 계속 가볼까? 어.
어, 잠깐만. 뭔가 옆에 있어요. 뭔가 옆에 있어요. 스켈레톤이에요, 스켈레톤. 오마야, 세상에. 어, 도망가야 되겠다. 어, 어휴, 진짜 무서운 데네 여기. 곳곳에 함정이 설치돼 있어요. 이건 거미줄 함정인가? 거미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어, 거미에 걸리면 또 골치 아파지니까 천천히 하나씩 뚫고 갑시다. 다행히 거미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행이에요, 다행. 오, 됐다. 어, 이것만 누르면 문이 열리는 건가? 잠깐! 이거 함정일지도 몰라. 수많은 상황극과 모드 리뷰로 다져진 내 경험을 무시하지 말라고. 이 버튼을 누르면 분명히 여기가 풍 뚫리면서 내가 떨어지겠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자, 그럼 누릅니다. 헛! 오! 오, 함정 없네. 다행이다. 오, 다행이에요, 다행. 이 방은 또 뭐하는 방이야, 이거? 음, 아무것도 없구만, 이거. 음. 어? 뭐야? Put the eye of Ender here. 뭔가를 넣으라는 것 같은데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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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넣으세요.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 뭐하는 방이야, 여기? 어이, 당신은 누구세요? 어, 잠깐만. 이, 이 이집트의 그 스핑크스 아니야? 내가 살아있는 스핑크스를 만나다니. 잠깐만요. 인증샷! 어, 됐다. 그거 왜 이렇게 예뻐요? 어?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이 피라미드의 끝에 쉽게 다다를 것이고, 맞추지 못한다면 넌 이 피라미드의 모든 고난을 이겨내야 한다. 오, 그렇군요. 당신의 문제라면 제가 목숨을 바쳐서라도 풀겠어요. 레이디. 잠깐만. 근데 문제 안 맞추고 평생 여기서 살아도 돼요? 제가 평생을 모시겠습니다, 마님. 마님은 왜 돌쇠에게 문제를 알려주지 않았는가? 바로 저랑 평생 살기 위해서죠. 저 모든 걸 알고 있어요. 방이 텅텅 비었는데 혼수는 제가 해올게요. 음.
문제 일 번. 다음 중 파라오는 누구일까요? 일. 옆집 아저씨. 이. 교회 오빠. 삼. 이집트 왕. 사. 박사님.
뭐야, 너무 쉽잖아요. 삼 번 이집트의 왕입니다. 어, 쉽게 맞췄군요.
문제 이 번. 나는 누구일까요? 일. 여자친구.
일 번, 일 번! 더블로 묶고 일 번으로 결혼 상대로 가! 이거, 어? 이거 일 번이야, 일 번, 무조건 일 번!
틀렸습니다. 마지막 문제 삼 번. 피라미드는 왜 만들어졌을까요? 일. 멋있으라고. 이. 하늘에 올라가려고. 삼. 외계인의 비밀기지. 사. 왕의 무덤.
으, 이건 좀 어렵구만. 음, 정답은, 빠밤! 바로 왕의 무덤입니다. 기본적인 지식은 있구나. 좋다. 널 파라오에게로 인도하마. 어? 진짜요? 어, 잠깐만. 우리의 결혼은요? 우리의 결혼은요? 어!
어? 뭐야? 으, 진짜로 왔네? 음, 내가 물 하나 잘못 먹어가지고 이 고생까지 하다니. 으, 앞으로 남이 주는 건 함부로 먹으면 안 되겠다. 근데 여기는 어, 보아하니 위로 올라가는 것 같고 저 위엔 파라오가 있는 건가? 어, 뭐야, 갑옷이 있잖아. 게이득? 어, 이런데 갑옷이 있어 이거. 어, 이것도 뭐야? 상자! 날카로움, 강타, 발화, 밀치기, 보호, 보호. 오! 싸우러 가는 건가? 아, 날 또 싸우게 만들려는 거야. 얼마나 빡세면 이렇게 준비가 친절해 이거. 아, 모르겠다. 일단은 도움이 되는 것 같으니까 다 챙겨. 어? 챙겨도 나쁠 거 없잖아. 경험치병! 좋아! Enchant level up 끝! 어, 모루가 있구만. 그러면 지금부터 마검을 만들어 볼까요? 자, 날카로운 파이브. 와, 날카로운 파이브 붙어있는 것부터가 벌써 마검 아니냐 이거? 이거 붙이고 그 다음에 발화. 아, 좋아. 몬스터 잡는데 이만한 게 또 없어요. 강타! 어, 강타는 안 붙네. 어, 음, 어쩔 수 없구만. 날카로운 파이브에 발화 이로 만족을 합시다. 그 다음에 어, 갑옷도 또 보호를 해야 돼요. 어, 일단 기본 보호 붙이고 발사체로부터 보호. 아, 이것도 안 붙네. 음, 머리 보호. 짜란! 머리 보호하고 바지도 발사체로부터 보호. 따단! 발에다가 강타를 붙이자. 아, 안 붙네. <laughs> 장비 착용! 빠바밤! 우와! 얼굴이 가려서 조금 흐미긴 하지만 앞에 있는 파라오의 보물을 얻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겠지? 자, 그럼 가자! 파라오의 보물을 지키는 자는 어떤 녀석일지 기대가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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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거의 다 올라왔어요. 어, 여기가 이쪽이구만. 좋아, 저기로만 뛰면, 아, 기본 점프를 해버렸어. 여긴가? 훗! 올라와, 올라와. 이쪽으로 올라가. 이쪽으로 또 올라가. 저기로 무한 점프! 쪼쪼쪼쪼쪼 올라왔다! 요호! 여기가 바로 파라오의 방인가? 이쪽으로 올라가면 바로 내가 꿈에도 그리던 파라오의 보물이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군요. 간다. 가자! 덤벼라! 오! 빠생! 고생! 오, 쉽게 잡았어요. 일로와, 일로와. 미니언, 파라오의 미니언이다 이 말이지? 미니언 다 잡았어. 야, 네가 그 파라오니? 어, 파라오의 미라구만. 어, 어디가 어디가 인공지능이 이래서 문제야. 어? 이자! 와, 오, 야, 겁나 아픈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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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어, 가까이 붙으면 안 되겠어요. 너무 아파. 한 대 맞으면 가겠는데 이거. 야, 너, 잡았다, 잡았다. 야, 한 대 맞았는데 체력 단 거 보여? 오, 죽을 뻔했어 지금. 이건 뭐야? 황금 조각. 오, 파라의 보물에 이어서 황금 조각인가? 그러면 이 황금 조각은 어디서 났단 말인가? 어? 황금 벽에 붙은 저 쪼란 황금 말고 저 제대로 된 황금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엔더 진주를 넣으시오. 아, 엔더의 눈을 넣으라고? 허! 넣었어, 넣었어. 오! 문이 열렸어요. 여기로 가면은 보나마나 엄청난 억대의 보물이 있겠군요. 간다! 모험가 로빈님을 받들어라 이 녀석들!
여기 또 함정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아무도 못 믿겠어 지금. 어, 이걸 타고 간다! 오, 아, 소리가 너무 큰데 이거? 소리, 소리 좀 줄이자. 됐어 됐어. 오, 용암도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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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지가 아주 그냥 예술이구만. 하늘에서 용암 떨어지는 거 보세요. 와, 이것도 근데 예쁘다. 밤하늘 같아요. 오, 거의 다 온 건가? 오, 지금까지 봤던 그림들이 다 그려져 있는 거? 낌새가 나쁘지 않아요. 진짜로 보물들이 가득할 것 같아. 빛이 보인다. 보물이 발산하는 빛인가? 저것이 바로 빛 나는 솔로. 따란 딴 따란 따란. 오, 이 버튼을 누르래요. 우와, 파라오의 보물인가? 어? Thank you for playing. 보물은? 야, 보물은? 내, 내 보물. 내 보물 여기 있니? 보물은 폭죽이 다야! 아, 이 제작자 나쁜 사람들 날 이용해 먹었어. 어, 어떡하지? 아! 이것도 보실래요?